안녕하세요. 크래프터의 대표 김강민입니다. 상품 판매를 시작한 지약 1분 만에 매출 1억을 달성하는 서비스. 과연 어디일까요? 쿠팡일까요? 스마트스토어일까요? 바로 저희 체 m m 입니다나로 판매를 시작할 수 있는 온라인 주문서입니다. 누구든 10초 만에 간편하게 상품을 판매를 시작할 수 있고 입금 확인, 성장 등록, 대구 관리 등 판매 거리를편안하게 해주는 서비스입니다. Uh, through just a link and it is a service uh, that you can register your product, check out payments and manage the inventory even the very small time sellers can uh, sell their products in a very convenient way So assuming that you're selling the product, where can you start selling the product? 디자인을 전공한 제 친구 서한이는 친구들을 위해 달력 100개를 만들었습니다. 개인이 제작했기 때문에 사업자 등록을 해서 어딘가 입점을 하기가 부담스러웠고 스마트스토어에 입점해서 판매를 하기 싫었어요. 그래서 많은 개인들이 판매를 한다던 네이버폼으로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부터 2 5일뒤 서한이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아 다시는 네이버폼으로 판매하지 말자. 친구들이 자꾸 몇 개를 샀는지 확인해달라고 연락이 왔어요. 주문자는 본인인데도 불구하고 또한 주소지를 계속 변경을 해달래요. 이사를 France, f r 입금을 했는지 확인을 e France, France, 고 r a n c e f r 고 n c e Fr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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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r 카카오 e Fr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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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r a 다 c e f 이렇게 c e f r 이거 다 해주는 곳은 없을까? 어, 개인도 어딘가에 입점한 것처럼 쉽게 판매할 수 있는 곳은 없을까? 네, 당연히 있습니다. TMM은 서원이아 같은 사람들이 겪는 모든 불편함을 해결해 주는 온라인 중개사입니다. 가입 후 상품을 등록하고 생성되는 링크를 공유만 하면 누구든지 쉽게 상품을 판매할 수 있다. 습니 재고 관리, 입금 확인 등 지금까지 개인이 누리지 못했던 모든 기능을 이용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TMM에서 구매자들은 직접 주소들을 변경할 수 있고 수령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내가 몇개 샀는지도 당연히 볼수 있겠죠. 운송장 번호도 주문자가 직접 볼수 있습니다. 판매자는 상품을 등록만 하고 판매만 하면 되는 시스템입니다. 저희는 링크 하나로 판매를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 판매라는 컨셉 아래에서 모든 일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시작은 K-POP 창작 굿즈였지만 일러스트, 디지털 콘텐츠, 티켓 등 생각할 수 있는 모든 측면에서 확장이 가능합니다. 실제로 지난 2월 디지털 콘텐츠 시장인 TMM 페이퍼로 확장하였습니다. 오픈 6개월 만에 1000건 이상이 디지털 콘텐츠가 등록되었고 4만 건 이상이 다운로드되었습니다. 이는 주요 경쟁사 두 곳에 비교해 보았을 때 같은 기간 대비 2배 이상의 성장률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판매자와 구매자 모두 TMM 페이퍼에 만족하고 있고 이 방식이 기존 거래 방식보다 훨씬 더 편리하기 때문에 빠른 속도로 성장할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저희는 성장하는 시장 속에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1차적 타깃 시장은 개인 간 거래 시장입니다. 이 개인 간 거래는 중고 거래 개념이 아닙니다. 판매자가 한 명이 있고 이 사람이 판매하는 상품을 구매자 여러 명이 구매하는 상황입니다. 이 시장의 전체 시장 규모는 약 20조 원 규모로 예측이 되고 있지만 실제로는 추정에 잡히지 않는 수적 수들로 인해서 훨씬 더 규모가 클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수규모 게임 판매 시장은 현재 가장 트렌디한 시장입니다. 개인 간 거래를 중심으로 판매하는 저희 TMM 서비스에서는 1분 만에 판매 1억, 3분 만에 매출 7천만 원을 올리는 시, 상품들이 실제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개인 간 거래 시장의 특징은 바로 이런 폭발성입니다. 아이디어가 있고, 이를 구매하고 싶은 구매자들이 모인 곳이 바로 TMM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큰 시장에 왜 지금까지 경쟁사가 없었을까요? 개인이 판매, 어, 개인 판매자들이 원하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스마트 스토어와 같은 대형몰의 경우에는 입점을 해야 하고 사업자 등록이 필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발성으로 판매를 하는 경우에는 약간 무리가 있겠죠 저희가 유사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도 있습니다. 하지만 판매자들이 편리하게 이용하기에는 너무나 많은 제약이 있습니다. 기능에 제한을 두어서 판매자가 받는 분늬가 훨씬 더 많아지게 되는 것이죠 저희는 개인간거래 시장의 특징을, 특징을 고려하고 경쟁사의 약점을 보완하였습니다. GS 트워스와의 제휴로 단한 건이라도 택배를 저렴하게 보낼 수 있도록 해주고 m z 세대가 가장 선호하는 택배 방식인 단값 택배도 업계 최초로 제공합니다. 또한 사기 없는 개인간거래도 가능합니다. 한 번이라도 사계 계좌로 등록된 사람은 상품을 아예 등록조차 할수 없으며 추후에 사계월 의심되는 상품이 경우에는 저희가 공동 소송도 함께 진행하 줍니다. 그리고 네이버페이와 네이버 같은 간편결제도 가능한데요. 이는 오직 TMM에서만 가능하며 개인간 거래 시장에서도 비밀번호 입력만으로 쉽고 간편한 구매가 가능합니다. 저희가 파괴하는 시장은 한국뿐만이 아닙니다. 저희는 다섯 개국으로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요. 어, 구매를 하고자 하는 외국인들이 TMM에 들어오자마자 아 이게 뭐 하는데야? 이 o there is no problem. So, t t m m 에 o t 품을 등록을 하고, 한국인 구매자가 한국어로 구매할 수 있는 것이 p r there s no problem. So, there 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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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problem. 저희는 TMM은 투주를 유치한 3월 이후로 꾸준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지난 6월 서비스를 전면 무료로 전환한 후에는 1개월분의 회원가입수 2.3배, 상품 등록수는 3.8배, 주문 서수는 1.5배나 증가했습니다. 현재 보유하고 있는 카테고리 중 디지털 콘텐츠를 더 다양한 콘텐츠로 확장하고 TMM 티켓 서비스를 통해 MZ세대가 즐기는 행사 등 민간 행사 까지 확장할 예정입니다. 온오프라인 통합 솔루션으로서의 위치도 확보할 예정인데요. 상품 판매만을 도와주지만 추후에는 제 저가 포장 대행 서비스도 구축할 예정입니다. 해외로도 당연히 진출할 예, 계획 중입니다. 카테고리와 오프라인 확장을 통해 성장하고 3년 3년 내에 해외로 진출할 예정입니다. 현재까지 신규 서비스와 카테고리의 확장은 모두 전월 대비 2배 이상의 성장을 가져다 주었는데요. 이러한 성장은 앞으로 있을 예상치 못한 침체가 있더라도 평자, 평균 성장률을 유지시킬 큰 동력이 될 것입니다. 이를 통해 3년 후에는 회원 수1 천만 명, 5년 후에는 회원 3천만 명을 달성할 수 있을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TMM을 통해서 판매하셨던 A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 TMM이 세상을 바꿨다. 고객들은 TMM을 직접 홍보하고 있어요. 써보니 좋고 안쓸 이유가 없다고 말하니까요. 또한 쓰지 않는 사람은 손해라고 말할 정도예요. 탑 플랫폼을 사용하고 TMM으로 정착한 제이님은 TMM에서만 54회 판매하였습니다. 링크를 공유하고 판매를 시작되니 자연스럽게 유입이 시작됩니다. 회원 수는 23만 명, 거래액은 80억 원에 달합니다. 등록 방식이 쉽고 다시 이용하고 싶다는 사람들도 90%에 육박합니다. 저희는 저렴한 이용으로 큰 가치를 주고 있습니다. 제압 넘는 판매라는 목표가 있기 때문인데요. 카드 결제 수수료 5%, 배송 예약 수수료는 건당 200원을 받고 있습니다. 추후 도입될 제작과 배송, 포장 대행 서비스를 통해서도 더 많은 수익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 시장을 가장 잘 알고 바로 이용할 대표 세대가 만들고 있는데요. 저는 이 사업을 시작하기 전한 아이돌 가수의 팬으로 활동했습니다. 제 친구들이 아이돌 가수 팬 활동을 하면서 상품을 판매를 하면서 네이버 포으로 팔면서 좀 불편한 것을 많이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플랫폼으로 만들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3일 만에 개발을 완료하게 되었습니다. 어, 오픈 첫날 거래 620만원, 회원 수 1000명으로 시작한 서비스가 이제는 이 시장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 서비스를 이용할 사람 바로 저이자 제 친구들입니다. TMM에서는 누구나 제안없이 판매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상품을 만드는 방법을 몰라도 포장과 배송을 어떻게 하는지 몰라도 판매를 하고 싶은 아이디어와 의지만 있으면 지금 당장 누구나 판매자가 될수 있습니다. 경험으로 서비스를 만들고 열정을 가진 제자세대가이 서비스를 확실히 성장시킬 것입니다. TMM을 기억해 주세요. 감사합니다.